안녕하세요. 첫 영상이네요. 영상을 처음 찍어봐서 어색해 죽을 것 같아요. 국어 채점 시작! 여러분들은 오늘 구모 잘 보셨나요? 저는 정말 처참히 망했어요. K. 1교시에 국어 푸는데 내 머리가 사람 머리인지 돌대가리인지 정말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뭐 언어 문제까지는 틀렸어요. S번호를 처음 문제부터 틀렸어요. 후, 괜찮아요. 사실 하나도 안 괜찮아요. 중간에 다 늘려서 잘랐어요. 근데 손에 살이 쪄서 그런가 손이 하얀 족발 같네요. 빠르게 넘길게요. 계산 중
와, 야, 1것이 뭔지를 모르잖아, 아직.
71점이네요.
아니, 근데 막 그게 안 어려워.
3등급입니다. 수학 채점 시작! 아니 글쎄 2교시에 수학을 푸는데 수의를 한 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특히 삼각함수! 그래서 10번을 한 번에 못 풀었다는. 채점 먼저 안 한 걸 보니 틀렸네요. 이 뒤로는 처참하니 넘깁시다. 72점. 2등급입니다. 영어 채점 시작!
1 5 3 5 2 1 3 5 3. 나 이거 못 들었어.
듣기 벌써 한 개 나갔고요.
어디? 그 배경음악 고르기 아니야? 그치, 이거 5번이지. 아, 이거 2번이었어. 2번이었어? 너도 2번이었어? 아, 2번이야. 아, 2번이다. 6번. 3번 맞아, 그거. 내가 그거 했거든.
주변 소리는 놀이터에서 노는 아가들이니 시끄러워도 귀엽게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
2 3 3 5 2 4. 근데 나 이거 왜 틀렸지? 2 4.
여기서 듣기 한 개 더 나갑니다.
아, 애초에 이게 동물이어가지고.
하. 네, 맞아요. 저 영어 되게 못합니다.
나 이거 영어를 못했잖아.
유유.
나 이거는 그래도 맞췄는데.
그러니 빠르게 갈게요.
미치겠다. 아니야. 1, 1, 2, 1. 오, 나 20번 찍었는데 맞췄다. 나 이제 거기서 찍기 시작했어. 아, 너무 어려워. 2, 1, 3, 1. 2, 1, 3, 5. 아, 제발.
30번 때는 다 찍었어요. 근데 정말 다 틀렸어요.
50번 하지 제발. 야, 겨울방학 그래도 어찌든 공부는 되죠. 3, 2, 5, 7, 2, 7, 7은 100 마이너스 65인데?
분주한 손놀림 유.
괜찮은데? 15.
사실 만년 영어 모고 5, 6등급이었던 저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아니야.
앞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구독해주세요. 65점.
4등급입니다. 한국사 채점 시작! 제가 한국사는 1학년 내신 때 열심히 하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한 자부심 있어서 앞장은 진짜 빠르게 풀고 넘어갔는디
야, 벌써 두 개 틀렸네? 그게 진짜 기억력 문제인 것 같아. 야, 나 진짜 처음이야. 나 지금까지 그냥 쭉 1등이야. 나 진짜 한국사 작년 3모 이후로 한 번도 1등을 내려왔. 아, 이번 좀 어려웠어.
그래도 어찌저찌 잘 마무리해서
2점, 3점, 2점, 7, 43, 45가 1이야?
43점!
1등 어떻게 했네? 근데 앞에서
1등급입니다. 지켰어요. 여긴 뭐 그냥 혼자 있어 보이려고 코멘트 적은 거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내가 한국사 끝나고 주고 보고 육모 때는 시험 보면서 잘 봤는데 지금 좀 완전 못 본 것 같다. 수학도 못 본 것 같다. 영어도 찍은 거 다 틀린 것 같다. 찍은 것까지. 한국사도 이제 감 다 뒤졌다 지금. 감다리 겁나 헷갈려서 지금 3등 뜰 것 같다. 그래도 1등 떴네. 그러니까 다행이다. 삐삐.
생윤 채점 시작! 생윤은 나름 제 자존심 과목이었는데 채점하고 보니까
이거 틀렸다 했지? 근데 민주도 잘하나 봐. 민주 한 개 틀렸다니까. 아니, 우리 방과후에서. 아.
한 개 틀리고
그냥 틀린 것만 체크해볼게. 2, 4, 3.
한 개 더 틀렸더라고요.
아, 근데 1등 그러니까 너 1학기 때 했으면 그니까. 8, 4, 3, 2. 다 맞았어. 나는 그냥 다 슬프다. 자꾸 그런 말을 해. 괜히 반장이라니.
아, 진짜 다 3점이야. 6점 빼면 44.
그래도 1등급.
아니야, 이거는 그거잖아.
아, 그러네.
1등 안 될 것 같아.
44점.
한 2등급?
1등급이네요. 다행이다. 이제 생명인데요. 변명 따윈 하지 않을게요. 생명 1학기 이후로 손을 대본 적이 없어서 다 까먹었어요. 그러니 생명은 넘길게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유유 이은혜 꼭 갚을게요. 끝!